인간이 습관을 들이면, 그리고 그 습관이 굳어질 만큼 체화가 되면요, 그 사람의 본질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술 마시고 커피 마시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채식을 하거나 인사를 하거나 어떤 것도 그런 겁니다. 그 습관을 쌓아가는 일이 이루어진 다음에 삼매 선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습관을 쌓아가는 일이라는 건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딱 하나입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수행의 끝에는 뭐가 있나요? 그거는 결국에 집착, 즉 갈애라고 하는 걸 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집착의 가장 큰 대상을 불교에서는 뭐라고 말하자면 나예요, 나. 내가 집착의 가장 큰 대상이에요. 그래서 아만심이 없어져야 이루어지는 겁니다. 불교적인 세계관에서 보자면 최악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좋은 수행자들, 훌륭하신 분들을 만나뵈면 너무 조심스러워요. 왜 조심스럽냐면 자기가 유지하는 습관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잘 깨질 수 있는 열심히 노력해서 유지해야 되는 것인지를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인생의 괴로움과 깨달음. 아, 얼마나 이 책을 또 정성스럽게 썼던지 이 책은 또 두껍기까지 해요, 또. <laughs> 서울대 인문학연구원 교수인 강성용 교수님 차례입니다. 우리 강 교수님은 학위 따기 어렵다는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 공부를 한 분답게 탄탄한 고대언의 실력으로 미처 몰랐던 불교, 알고 싶었던 불교를 명쾌하게 풀어냈는데요. 이미 유튜브 3프로 TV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는 막 300만 명이 봐버리고 그러던데요. 아주 뭐 인기 캡입니다. 그 첫 질문인데요. 우리가 부처님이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고 할 때 12연기를 통해 고통받은 원인을 깨닫고 이 고통을 이제 해소하는 방안으로 중도와 팔정도를 제시했다, 이렇게 하는데요. 중도를 통상 쾌락과 고행 같은 극단의 양면을 여인다. 이제 불경책을 보면 항상 이제 이런 말에 우리가 귀에 익숙한데, 이런 표현을 우리 강 교수님께서는 이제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 표현을 했습니다. 인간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과도하게 쏠림 반응을 하면서 자꾸 문제를 만드니까 인생의 고생이라는 게 이제 붓다의 진단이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즉 인간이라는 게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에 정서적 쏠림이 심하고 정신을 못 차려 고생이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해용 교수님의 책에도 성 교수님이 미국 유학 때 지도 교수님이 부처님 당시 삶이 고다 이렇게 한 것은 그때 당시가 고생만 많고 행복할 일이 별로 없는 고대 그 시대 상황이어서 나온 것일 거다, 이렇게 이제 했다고 그러는데, 부처님의 진단과 해법이 반드시 요즘에 뭐 게임 중독이니 마약이니 중독성 쾌락이 아니더라도 여유 있게 즐길 게 많은 현대 사회에서도 맞다고 보십니까?
저는 구조적인 지적이라는 면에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 쾌락을 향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수단이 제한될 때 생기는 문제나 그것이 제한되지 않을 때 생기는 문제가 구조적으로는 똑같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교리적으로는 흔히 무상이라고 부르는데요. 무슨 이야기냐면 어떤 것에서 제가 즐거움을 얻고 나면 즐거움에 대한 만족의 기본 세팅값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걸 유지하는 거는 구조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죠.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욕구 충족은 논리적으로 욕구의 좌절을 항상 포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욕구의 충족은 욕구의 좌절, 즉 불만의 시간적 지연인 것이지 해결이라고 할 수가 없죠. 이 상황을 더 뭔가 강한 거를 통해서 지연시켜가면서 해결하겠다라는 방식의 현대적인 버전이 요즘 말 많은 도파민 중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그 정서적인 쏠림, 모화가 강화된다는 상황이 고대부터 붓다가 지적했던 그 구조적인 문제에서 조금도 바뀐 게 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욕구 충족을 이룰 수 있는 수단이 많이 주어지면 많이 주어질수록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인지할 필요가 더 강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가치 있는 세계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쉽게 굉장히 지금 이게 불교는 이제 뭐 아마존 밀림보다도 더 방대한 지식의 바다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길을 잃기가 쉬운데, 그것을 요약해서 아주 이제 쉽게 또 풀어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또 박현도 교수님 한번.
이런 질문이 좀 맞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불교가 너무 불합리한 세상에 대해서 너무나 완벽하게 합리적인 답을 하잖아요. 그리고 저희 대학교 때 은사님이셨던 길성 교수님도 수업 시간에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러니까 불교가 너무 초세간적이다 보니까 80년대 민주화 운동에 기독교 신자들보다 안 나섰다. 그러니까 사회 문제에서 좀 관심이 많이 없었다 그러는데, 부처님의 현대 그 깨달음의 가르침이 만약 우리 사회에 있는 부조리를 봤었을 때 불교 신자들에게 이거를 깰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일단은 이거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더 필요하니까 해탈을 갖는 게 더 중요하지, 지금 이런 뭐 잘자란 문제로 오히려 더 좀 간주해 버리는 건 아닐까라는 그러한 궁금증이 항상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질문이 항상 어려운 질문이죠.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붓다 자신이 개인적인 수행, 소위 말해서 자기 내면적인 세계에 빠져서 그 이상의 사회적인 현실이나 인간들 간의 관계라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지했다거나 무능했다거나 무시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출가자들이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지원을 받지 않으면 한 끼도 못 먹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손으로 자기 식생활을 해결하는 게 금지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대규모 집단으로 조성을 해두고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룰을 만들어가고 사회 정치적인 입장을 취하는 일은 너무나 강하게 정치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붓다의 기록을 정확하게 보려면 경보다는 차라리 율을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것인데요. 이벤트가 생길 때마다 붓다가 정하게 됐던 강요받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전과자인 것이 밝혀진 출가자는 퇴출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인 출가자는 과연 계속 남아있게 해줘야 됩니까? 아닙니까? 라거나 아니면 뭐 병역 기피를 위해서 출가한 친구는 돌려보내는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에 대해서 붓다가 가서 수행을 해라 이런 <laughs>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현실이었거든요. 그래서 붓다가 그거를 몰랐다라거나 의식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붓다가 생각했던 건 어떤 것이냐면 그 시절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말입니다. 현대와는 다르게 자기가 갖고 있는 의도가 어떤 결과로 투사가 될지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논에다 불을 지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아는 거죠. 인터넷에 뭐를 하나 <laughs> 해놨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지금과는 다른 거죠. 그래서 붓다가 생각했던 거는 뭐냐면 그 판단의 기준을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세팅을 하면 사회적인 문제들의 해답이 아주 쉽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왕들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면 정치적으로 복잡한 문제는 해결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뭐냐면 그 선한 의도라는 것 자체를 강제하거나 확인할 mechanical한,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없다는 게 문제였고요. 둘째는 선한 의도가 사실 선한 결과를 만들지 않는 복잡한 사회가 됐을 때 나오는 무력감이 생깁니다.
그러면 붓다가 최근에 다시 태어났다고 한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고민을 하고 다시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긴 합니다.
우리 이제 강 교수님께서 율장을 이제 많이 보시고 또 실제 이제 부처님께서 정치 집단인 크샤트리아 출신이고 또 왕자였기 때문에 출가했어도 왕들이나 귀족들하고 실제 사회를 다스리는 사람들하고도 충분히 뭐 빔비사라 왕이라든가 이제 교류를 많이 하면서 정치적인 조언도 많이 하고 사회적인 조언도 많이 하고 불가분의 관계를 가진 것은 이제 분명한데, 지금 이제 박현도 교수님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저도 이제 수긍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 우리 이제 강 교수님도 이 책에다가 출가를 사회적 죽음이라고 나름대로 항상 이제 본인의 굉장히 명쾌하게 본인 나름대로 이제 또 붙여주니까 또 쉽게 또 들어오기도 하는데, 출가는 이제 사회적 죽음이다. 사회에 이제 같이 이제 계속 끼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일단은 출가자 집단으로 세속과 분리시켜서 수행을 해야 할 만큼 이렇게 관찰이라는 게, 내면을 관찰이라는 게 쉽지 않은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일단 분리시켜서 철저하게 분리한 가운데 이제 수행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수행하라고 그러는 과정에 출가자 집단은 점점 사회하고 이제 멀어지고, 그러다 보니 부처님 당시 부처님 워낙 탁월한 분이니까 세상도 알고 수행도 알고 양수 겹장이긴 했지만은 그 이후에 지금까지 2000 몇 년 동안의 불교 집단을 봤을 때는 사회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고 또 정치 집단 권력에 대해서 너무 쉽게 수긍해버리고 동화돼버리고 그들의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부처님은 위에서 조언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항상 수하, 딸랑이가 돼가지고 이제 그렇게 돼버렸기 때문에 사회적인 문제에서 너무 취약성을 많이 드러냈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이제 틱낫한이나 다른 분들이 이거 좀 그걸 불교의 그 취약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참여불교라든가 이런 것이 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좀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뭐 근대 이전까지는 사실 거의 모든 종교가 권력을 뭐 지지하고 옹호하는 권력의 종교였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말하는 이제 참여불교라든지 뭐 사회참여라든지 정치참여라든지 이건 굉장히 근대적 현대적 현상이거든요. 여기에는 아시아의 종교들이 뭐 서양 그리스도교나 아니면 예언자적 뭐 종교성을 갖고 있는 전통들과의 만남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근대 이제 어떤 뭐 계몽사상과 민주주의 사상의 영향도 분명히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되게 흥미로운 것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부처님이 그 뭐 정치 훈련을 받으신 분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거대한 이제 왕국의 왕자와 같은 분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뭐 정치훈련 받으신 분이고 이제 뭐 틱낫한님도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불교는 이제 참여불교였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근데 그 참여불교, 현대 참여불교를 연구하는 분들 사이에서 이제 흥미로운 발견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참여불교가 활발하게 그 일어나는 지역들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소승, 즉 상좌부 불교 지역, 태국이라든지 뭐 이런 지역이 스리랑카라든지 더 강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서양 불교 같은 경우는 뭐 사원 중심의 불교가 아니라 말 그대로 재가자들 중심의 불교잖아요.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평신도 불교인데, 그러니까 그게 어떤 그 보통 사람들의 민중의 삶과 접촉면이 많은 그 전통 속에서는 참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위 대승불교는 이상은 그 보살의 이상을 갖고 있는데, 대부분 중국이나 한국이나 보면은 절이 산속에 있고 이 그 사람들하고 접촉면이 좀 적잖아요. 물론 이제 조선시대에 어떤 한계도 있긴 있었지만, 근데 이 지금의 상좌부 불교 지역은 지금도 뭐 탁발을 가야 되니까 매일 <laughs> 동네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공양을 하면서 우리 아이가 뭐 아픈데 우리 아이가 뭐 직장을 구해야 되는 뭐 이런 뭐 상담도 하고, 그러니까 이 스님들이 상담가의 역할도 하고 교사의 역할도 하고 이런 사회적 접촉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기본적으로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서양 불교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면에서 보면은 지금의 이 그 한국 불교나 이 대승불교 지역의 불교들은 좀 사원 밖으로 내려오셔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그 부처님 당시에 승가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 아울려 가지고 탁월한 이제 방식으로 칠가식이라고, 예를 들면은 7집 이상은 더 이상 탁발을 하지 마라. 7집에서도 밥을 못 얻으면은 니들이 잘못 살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더 수행을 열심히 하고 더 계율을 철저히 지키고 반면 교사를 해라. 그걸 깨달으라고 이제 7집 이상은 기어이 밥 얻을 때까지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고 딱 그렇게 이제 해놨는데, 그게 이제 출가 집단과 이제 일반 재가자 불자들 집단이 어느 정도 페이스하게 그 정신적인 균형을 이루었을 때는 그게 가능한데, 그 이후에 출가자를 너무 신성시하고 신화시하고 떠받드는 문화, 저 사람들이 똥으로 똥으로 메주를 써도 그냥 무조건 따라주고 밀어주고 우리는 무조건 엎드려서 절해주는 것이 도와주는 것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돼버리면서 비판의식도 전혀 없고 밥을 안 주는 그런 것도 없다 보니까 부패를 더 부패하게 만들어버린 원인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팽팽하게 일반 재가자 집단, 불교 집단도 그들이 잘못 살 때는 탁발을 안 해주고 보시도 안 하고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견제 기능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승가 집단을 타락하게 하는 원인이 됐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 이제 강 교수님한테 하나 이제 더 질문을 드릴 텐데요. 강성용 교수님 책에서 언급한 대로 붓다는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 쏠림 없는 중간길, 즉 중도의 길을 제시하고, 무엇이 이 쏠림 없는 중간길인가로 이제 8단계 고귀한 길, 즉 팔정도를 제시했는데요. 팔정도는 바른 판단인 정견, 바른 결정인 정사, 바른 말인 정어, 바른 행위인 정업, 바른 생계인 정명, 바른 노력인 정정진, 바른 알아차림인 정념, 바른 몰입인 정정을 말하는데요. 이 팔정도를 보면 결국 여덟 번째는 바른 몰입 정정을 향한 준비 단계로서 앞에 7단계가 제시되어 있고, 여덟 번째인 바른 선정에 이르게 되는 프로그램으로 제시된 것이 팔정도라, 이렇게 이제 써놓으셨는데요. 저는 이제 실제 수행을 하면서 또는 수많은 수행자를 직접 만나보면서 나름의 문제의식을 가졌는데요. 수행 현장에서는 상당한 몰입, 나름의 선정력을 보인 수행자들도 자신의 기존 관념, 자신이 원래 굉장히 뭐 어떤 지역성으로나 아니면 성향상 너무 보수적이나 너무 진보적인 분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뭐 굉장히 그 안에서는 엄청난 선정력을 나름대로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오, 저 사람 대단하다고 이렇게 했는데도 나와보면 똑같이 그 밥에 그 나물이고 자기의 성향을 쉽게 이렇게 편견과 선입견을 드러낸다든가, 또 자신의 개인적인 이해가 걸린 갈등이나 이제 충돌에서는 별 볼 일 없는 판단, 형편없는 말, 존중받기 어려운 행위를 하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제 그렇게 팔정도 자체가 삶의 목적이 진짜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하고 바른 직업을 갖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이런 이 자체가 목적이 돼야지, 그거 전부 다가 오직 선정만을 위한 과정이고 목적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다 깨달음만 주장하면 전부 다 평정이 되고 니들 전부 다 니들이 아무리 바른 소리 바른 소리 봐야 소용없어. 내 수하야. 이런 식의 선정주의, 깨달음 제일주의의 어떤 왜곡을 가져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식의 나름대로 이제 문제의식도 가져보기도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그게 굉장히 큰 오해에서 비롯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을 갖고 있기도 한데, 첫째는 전 세계에 불교가 수백 가지 있다, 이거를 받아들여야 되고요. 우리가 아는 불교는 또 그 중에 특별히 중국 불교 중에서도 선불교에 또 편향이 돼 있고, 그 중에서도 조선시대라는 유가 권력 시대를 거친 불교다 보니까 그런 면이 있는데요. 첫째로 팔정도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책에서 설명드린 거는 이 단계적인 progressive한 거다, 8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것이다 라는 방식의 교리적인 설명과는 다른 방식의 설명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붓다 자신이 했던 설명 방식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시간적인 선후관계가 있다라는 말은 1단 기어를 2단으로 높였다고 그래서 1단의 속도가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2단 기어가 작동을 한다는 뜻은 1단 기어가 이미 커버해야 될 그 속도 이상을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것을 기본적으로 설명을 하려면 제가 이제 생각으로 떠올리는 단어가 쉴라라는 단어인데요. 계라고 번역합니다. 우리가 흔히 계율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섞어서 쓰긴 하는데 구분을 해야 되고요. 율이라는 거는 출가자들에게 적용되는 규칙인데 계라는 건 다른 겁니다. 이 쉴라라는 말을 계라고 하니까 규칙 규범처럼 받아들이는데요. 사전에 보시면 가끔 본질이라는 번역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쉴라의 정확한 번역은, 제일 정확한 건 제가 보기엔 뭐냐면 습관입니다. 인간이 습관을 들이면, 그리고 그 습관이 굳어질 만큼 체화가 되면요, 그 사람의 본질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술 마시고 커피 마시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채식을 하거나 인사를 하거나 어떤 것도 그런 겁니다. 그 습관을 쌓아가는 일이 이루어진 다음에 삼매 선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습관을 쌓아가는 일이라는 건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딱 하나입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과 의사가 항상 하는 이야기예요. 당신 성인병 나으려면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세요. 오늘 약 먹고 3일간 조심해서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 하는 게 똑같은 겁니다. 수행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수행의 끝에는 뭐가 있나요? 그거는 결국에 집착, 즉 갈애라고 하는 걸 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집착의 가장 큰 대상을 불교에서는 뭐라고 말하자면 나예요, 나. 내가 집착의 가장 큰 대상이에요. 그래서 아만심이 없어져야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조 기자님 방금 지적하셨던 그런 분들의 표현은 거의 100% 아만심의 폭발적인 발현입니다. 내가 말이야. <laughs> 내가 해봤는데 너는 이런 건데요. 불교적인 세계관에서 보자면 최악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좋은 수행자들, 훌륭하신 분들을 만나뵈면 너무 조심스러워요. 왜 조심스럽냐면 자기가 유지하는 습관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잘 깨질 수 있는 열심히 노력해서 유지해야 되는 것인지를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말이야 이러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이 체험을 했기 때문에 끝났어 나는 이러는데 이게 이제 우습다는 거예요. 그래서 쉴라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인도에 가시면요, 쉴라 계를 받는 것을요, 카톨릭 세례 받듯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례를 필요할 때마다 10번, 20번 받나요?
아니잖아요. 한번 받으면 제가 카톨릭이 되는 거잖아요. 인도 종교 전통에는 그런 건 한마디로 말해서 미친 짓이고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내과 의사를 만나서 자, 이제 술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했는데 또 일주일 있다가 술이 당겨요. 그러면 다시 내과 의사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일주일 만에. 선생님, 제가 어제 많이는 아니고 반잔 딱 마셨는데요. 그럼 다시 의사가 처방하고 당신 또 술 먹으면 안 돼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를 무한히 반복해서 받는다는 걸 한국 사람들이 지금 이해를 못해요. 계는 그런 겁니다. 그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계체라고 번역을 해요. 까야라고, 몸이라고 그러는 건데, 몸이 약해지듯이 제가 처음에는 계를 세게 세웠는데 점점 시들어지고 약해지면 다시 거기다 에너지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상식을 인정하는 사람이 수행을 좀 하고 나서 자기가 어떤 체험을 했다고 그래서 내가 말이야 이렇게 아만심을 폭발적으로 드러낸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쉴라라는 것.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불교도들로서 법명을 받으면서 이제 계를 받고 이러시는데요. 그 계를 받는 일의 맥락에 대해서 조금 더 그 비판적이고 반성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것은 수행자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우리가 어떤 체험이나 이런 것조차도 무상한 것이다. 그걸로 말이야 내가 이거 끝이다 이제 이런 게 아니고, 또 이제 계를 한번 받았다 그래서 그것조차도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또 계를 범할 수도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독교권과 굉장히 극적인 이제 차이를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했지만은 기독교에서는 이제 부모가 받아도 다 무조건 기독교인인데 부모가 어렸을 때 강제로 받게 한 거 소용없다. 성인이 되어서 받게 재세례를 받게 하는 거, 그것도 용납을 못 해가지고 재세례파를 엄청나게 탄압을 해서 아나베프티를 다 죽이고 엄청나게 그 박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만 20살 돼가지고 한 번만 더 받겠다 그러도 그러는데 <laughs> 이게 끊임없이 계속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더 죽이겠죠. <laughs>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이게 천주교는 그래서 그 고백성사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전체적으로 같은 맥락이면서도 이렇게 살짝 그 비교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모든 종교 전통, 특히나 이제 지금 결국 이게 이제 수행을 통해 가지고 어떤 궁극적 지향점 혹은 체험이라고 하는 거를 염두에 둔 종교 전통에서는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수행이라고 하는 게 필수 조건인가 혹은 충분 조건인가에 관해서 당연히 필수 조건이라고 얘기하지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 체험을 위해서는 아까 이제 강 선생님이 이제 습관이라고 말한 것처럼 이 예를 들어서 그 명상 수행을 통해 가지고 궁극적 경지에 어쨌든 엑스터시가 됐든 뭐라고 부르든 간에 그런 체험이 있다고 하면 그거를 위해서는 명상 수행이라고 하는 걸 자기 마음을 비우는 걸 열심히 해야 되지만 동시에 항상 강조하는 게 뭐 플로티누스 같은 사람이 대표적이지만 philosophical purification, 그러니까 그 다음에 moral purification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남과 더불어서 자기 이기심을 버리는 행위를 끝없이 purification, 정화를 해야 되는 거고, 동시에 지적인 작업, 그러니까 사물과 세상과 존재하는 것들을 명료하게 사고하는 뭔가 이제 지성을 단련하는 것들을 충분히 끊임없이 해야지 소위 말해서 이제 뭐 궁극적 실제인 일자와 하나가 되는 사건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건은 이제 사실은 완성이라는 게 없는 상태로 끝없이 끝없이 계속 해야지만 이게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 그 궁극적 체험을 위한 굉장히 지난한 과정에 대한 얘기가 분명하게 있는 거고, 그다음에 그게 소위 이제 명상처럼 자기를 비우는 형태의 훈련이라는 것과 다른 형태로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걸 아주 명확. 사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이 플로티누스고, 그다음에 이제 불교에서 뭐 계정혜 사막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관점에서 이해가 되지만 모든 신비주의 종교 전통은 이제 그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정들이 충분히 쌓였을 때 그런 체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설령 그런 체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도 역시 그 일이 제대로 일어났는가, 아까 그 진짜 엑스터시, 가짜 엑스터시도 물어보셨지만 그거의 결과조차도 윤리적으로 혹은 지적으로 자신이라고 하는 작은 개체의 이기심을 정말로 벗어난 형태로 사고하고 생각하고 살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가 또다시 이제 관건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이제 계정의 사막으로 보통 팔정도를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마디로 팔정도는 중도수행이다 그러는데, 사실 중도수행이라고 했을 때 그것의 결과가 이제 쌍유타 니까에도 그 이제 강유선 선생님도 이제 책에도 표현했지만 뭐 안목이 안, 지, 해, 명광 이렇게 해서 사실 선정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도 설명해 놓은 부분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선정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결국엔 지혜와 어떤 광명 같은 그런 형태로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결국 세상에 돌아와 가지고 부처님도 깨달음 얻고 나서도 40여 년, 48년 이상 또 직접 중생들을 만나고 제도하고 다니셨었는데, 깨달음 이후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사실은 분명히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수행의 과정에서는 왠지 그 이후에는 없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인식을 주다 보니까 불교가 해탈을 목적으로 하고 깨달음 얻고 나면은 모든 게 되는 것처럼만 설명하다 보니까 항상 이런 질문들 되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나중에 대승불교의 출현이나 또 이제 현대사회에 와서 참여불교 같은 그런 어떤 요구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오게 되는 것 같고요. 사실 불교의 중도적 삶이라는 건 사실은 지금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도 어디 치우치지 않고 계속 그걸 놓지 않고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처럼 일상적으로 팔정도가 늘 이루어져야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덧붙여서 말씀을 좀.
우리 이제 강성용 교수님 책뿐만 아니고 우리 정견 교수님도 그 불교의 십우도에서 입전수수 대목을 좀 얘기를 해줬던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수행 과정만 이렇게 상세히 설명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대중들을 제대로 이렇게 섭수하는 부분에서 취약해 보이기 때문에 대승불교권에서 그 화강동진이라는 개념으로 결국은 대중 쪽에 스며들어서 이제 자기를 너무 과대 포장하고 아까 사이비 교주들처럼 이런 것이 아니고 나를 따르라가 아니고 그 대중 속에 자기 형체도 없이 스며들어서 보살도를 펼치면서 사람들을 잘 살아가도록 돕는 자비롭게 이런 삶을 이제 최고의 삶으로 이렇게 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행 과정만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부분이 안 나오니까 이제 답답한 마음에서 대승불교에서 <laughs> 이제 그 방과 후 수업을 하도록. <laughs>